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 허리나 무릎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죠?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일 분짜리 방법을 모르면 정말 억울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아는 제 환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관절이 젊어지고 있어요. 다만 여러분이 그 방법을 모를 뿐이죠. 안녕하세요. 서른다섯 명의 관절 환자를 치료해온 삼십오 년 차 정형외과 전문의 박현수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냐면 팔십오 세 최영희 할머니 때문이에요. 휠체어 타고 오셨던 분이 단 이 개월 만에 어떻게 바뀌셨는지 보여드릴까? 선생님, 저 정말 다시 걸을 수 있을까요? 이게 이 개월 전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었어요. 전신 관절이 다 망가져서 가족들이 휠체어 밀고 오셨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휠체어 없이 사뿐 걸어 다니세요. 심지어 계단도 뛰어 올라가십니다. 비밀은 정말 간단했어요. 하루 딱 일 분만 하는 거예요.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을 모르는 분들은 계속 아프면서 결국 수술까지 받게 되더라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허리, 무릎 관절이 이십 년 젊어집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가장 아픈 관절이 어디인지 그 부위에 맞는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그 일 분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관절을 이십 년 젊게 만드는 다섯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놀라운 일은 마지막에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발목 돌리기예요. 여러분, 발목이 무릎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전혀 상관없어 보이죠? 그런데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김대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 날짜까지 잡아놓고 저한테 마지막 상담 받으러 오셨어요. 선생님, 수술 말고 다른 방법은 정말 없나요? 무서워서 잠도 못 자겠어요. 제가 할아버지한테 간단한 걸 하나 알려드렸어요. 하루에 딱 일 분씩 발목만 천천히 돌리라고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할아버지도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딱 삼 주 후에 할아버지가 전화하셨거든요. 선생님, 수술 취소했어요. 계단을 뛰어 올라갔는데 무릎이 하나도 안 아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발목과 무릎은 하나의 체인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발목이 굳어지면 무릎이 그 일을 대신하느라 망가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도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열 번 돌려보세요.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도 열 번 돌리고요. 어떤 느낌이세요? 무릎 주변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게 바로 무릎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하루에 양쪽 발목을 일 분씩만 돌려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특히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하시면 효과가 세 배나 좋아져요. 그런데 발목 돌리기를 제대로 하려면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타이밍이에요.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김대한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아무 때나 하셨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알려드린 황금 시간에 하시니까 효과가 열 배나 좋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별로 좋지 않아요. 관절이 아직 굳어 있을 때 갑자기 움직이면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시간은 바로 몸이 따뜻해진 후예요. 따뜻한 물로 발을 오 분 정도 담그거나 가벼운 산책을 한 다음에 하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발목을 돌릴 때 너무 빠르게 하면 안 돼요. 천천히 부드럽게 해야 관절이 제대로 돌아다녀요. 김대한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빨리빨리 돌리셨대요. 그러니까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시계 초침보다 조금 더 천천히 하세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발목 돌리기만 제대로 해도 무릎 통증이 많이 좋아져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완전한 회복은 어려워요. 다음에는 사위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 이건 정말 놀라워요. 이십 년간 못 올렸던 어깨가 십 일 만에 완전히 회복된 비밀이거든요. 이 제 사위를 알려드릴 겸 바로 어깨 돌리기예요. 어깨가 허리나 무릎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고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사 세 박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이십 년 동안 어깨를 제대로 못 올리셨어요. 머리 감는 것도 힘들고 옷 입는 것도 힘들어요. 아내가 다 도와줘야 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어깨가 아프니까 자꾸 몸을 앞으로 구부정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픈 거예요. 제가 할아버지한테 간단한 어깨 운동을 알려드렸어요. 하루에 일 분만 하는 거예요. 이런 간단한 걸로 될까요?
할아버지도 의심하셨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딱 십 일 후에 할아버지가 팔을 백팔십 도 쭉 올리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십 년 만에 만세를 했어요. 너무 기뻐서 울었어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먼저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서세요. 그 다음 어깨를 천천히 앞으로 돌려주세요. 마치 큰 원을 그리듯이요. 앞으로 열 번 돌렸으면 이번에는 뒤로도 열 번 돌려주세요. 어때요? 어깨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때 중요한 건 절대 힘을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픈데 억지로 하시면 오히려 더 다칠 수 있거든요. 박철수 할아버지도 처음에는 빨리 나아야지 하는 마음에 힘을 많이 주셨대요. 그러니까 더 아프더라고요. 제가 할아버지 깃털처럼 가볍게 하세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어깨 돌리기를 할 때는 숨을 천천히 쉬어야 해요. 돌릴 때 숨을 들이마시고 내릴 때 숨을 내쉬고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더 부드러워져요. 박철수 할아버지도 이 방법으로 하시니까 효과가 두 배나 좋아졌거든요. 어깨가 좋아지면 정말 신기해요. 허리도 저절로 펴지고 무릎 걸음걸이도 좋아져요. 몸 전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제 삼 위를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허리 틀기예요. 여러분 허리가 아플 때 어떻게 하세요? 대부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계시죠? 그런데 이게 바로 허리를 더 망가뜨리는 거예요. 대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이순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디스크가 다섯 개나 터져서 걸을 수도 없었어요. 선생님, 허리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요. 이제 정말 끝인가 봐요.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정말 심각했어요. 척추가 완전히 망가져 있더라고요. 다른 병원에서는 큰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할머니한테 간단한 허리 운동을 알려드렸어요. 하루에 일 분만 하는 거예요. 이런 걸로 디스크가 나을까요? 할머니도 믿지 못하셨죠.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딱 일 개월 후에 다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디스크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어요. 선생님, 저 지금 뛸 수 있어요. 이십 년 만에 계단을 뛰어 올라갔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허리를 살살 틀어주면 척추 사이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제자리로 돌아가거든요. 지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해도 돼요. 먼저 허리를 쭉 펴고 앉으세요. 그 다음 상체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틀어주세요. 너무 많이 틀지 마시고 살짝만요. 오 초 동안 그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 다음 천천히 왼쪽으로도 틀어주세요. 역시 오 초 동안요. 어때요? 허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게 바로 디스크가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순희 할머니도 처음에는 빨리 나으려고 많이 틀으셨대요. 그러니까 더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나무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듯이 하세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때부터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허리를 틀 때는 배에 살짝 힘을 주셔야 해요. 배가 허리를 받쳐주거든요. 이렇게 하루에 오른쪽 다섯 번, 왼쪽 다섯 번만 틀어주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허리가 좋아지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무릎도 덜 아프고 어깨도 펴져요. 전체적으로 몸이 젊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제 이 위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고관절 흔들기예요. 여러분, 고관절이 어디인지 아세요? 다리와 몸통이 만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굳으면 걷는 게 정말 힘들어져요. 광주에 사시는 팔십일 세 정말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고관절이 너무 아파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평생 걷지 못하는 건가요? 보시니까 고관절이 완전히 굳어 있더라고요. 다리를 조금만 움직여도 너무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할머니한테 아주 간단한 운동을 알려드렸어요. 하루에 일 분만 하는 거예요. 이런 걸로 다시 걸을 수 있을까요? 할머니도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딱 삼 주 후에 할머니가 혼자서 걸어서 병원에 오셨어요. 선생님, 어제 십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팔십일 세에 이런 일이 가능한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고관절은 우리 몸의 중심이거든요. 여기가 부드러워지면 걷는 게 정말 쉬워져요. 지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서서 해도 되고 앉아서 해도 돼요. 먼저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세요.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요. 오 초 동안 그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 다음 천천히 내리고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어때요? 다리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게 바로 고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높이 올리려고 하셨대요. 그러니까 더 아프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깃털을 살짝 들어 올리듯이 하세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때부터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다리를 올릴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내릴 때는 숨을 천천히 내쉬세요. 이렇게 하루에 양쪽 다리를 다섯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고관절이 좋아지면 정말 신기해요. 걸을 때 발이 가벼워지고 계단 오르는 것도 쉬워져요. 심지어 허리도 덜 아프고요. 드디어 일 위를 공개할 시간이에요. 바로 통합관절 운동이에요. 지금까지 발목, 어깨, 허리, 고관절을 따로따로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걸 하나로 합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서울에 사시는 팔십오 세 김옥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모든 관절이 다 망가져 있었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도 아파요. 정말 심각한 상태였어요. 발목도 굳었고 어깨도 안 올라갔고 허리도 구부정하고 다리도 못 움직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할머니한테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지금까지 배운 네 가지 운동을 특별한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이런 걸로 정말 나아질까요? 할머니도 믿지 못하셨죠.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딱 이 개월 후에 할머니의 관절 나이가 육십 대로 나왔어요. 선생님, 저 지금 손주들과 놀이공원에 갔다 왔어요. 팔십오 세에 이런 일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순서예요. 왜 발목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우리 몸은 발목이 기초예요. 건물의 기초가 튼튼해야 건물 전체가 안전하듯이 발목이 부드러워야 다른 관절들이 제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발목이 굳으면 무릎이 그 일을 대신하고, 무릎이 아프면 허리가 대신하고, 허리가 아프면 어깨가 대신해요. 결국 모든 관절이 망가지는 거죠. 반대로 발목부터 차례대로 풀어주면 연쇄 반응이 일어나요. 발목이 부드러워지면 무릎이 편해지고, 무릎이 편해지면 허리가 펴지고, 허리가 펴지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이게 바로 의학에서 말하는 운동연쇄 이론이에요. 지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하루 일 분이면 충분해요. 첫 번째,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대 방향으로 열 번 돌리세요. 두 번째, 어깨를 앞으로 열 번, 뒤로 열 번 돌리세요. 세 번째, 허리를 오른쪽으로 오 초, 왼쪽으로 오 초 틀어주세요. 네 번째, 고관절을 양쪽 다리 다섯 번씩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딱 일 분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이때 절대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김옥순 할머니도 처음에는 어깨가 제일 아프니까 어깨부터 하자고 하셨대요. 그러니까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발목부터 차례대로 하세요. 기초부터 쌓아야 해요라고 했더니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운동을 할 때는 마음도 편안해야 해요. 나는 젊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세요. 이렇게 하루에 딱 일 분씩만 하시면 삼 개월 후에는 여러분도 이십 년 전 관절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 있어요. 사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지실 거예요. 하지만 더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원하신다면 이 비밀을 꼭 아셔야 해요. 바로 타이밍이에요. 언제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열 배나 달라져요. 대부분 아무 때나 하시는데 이게 바로 실패하는 이유예요. 제가 삼십오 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같은 운동을 해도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좋아지고 어떤 분은 삼 개월이 걸리더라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 하고 연구해 봤더니 바로 시간이 문제였어요. 가장 좋은 시간은 바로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예요. 이때가 우리 몸의 관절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에 운동을 하면 관절 회복 속도가 세 배나 빨라져요. 김옥순 할머니도 이 시간에 하시니까 이 개월 만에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바로 물이에요.
운동하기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시세요. 그러면 관절이 더 부드러워져서 운동 효과가 두 배로 좋아져요. 차가운 물은 절대 안 돼요. 오히려 관절을 굳게 만들거든요. 반드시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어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마음가짐이에요. 운동할 때, 아, 귀찮다. 이게 효과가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대신 나는 지금 젊어지고 있다. 내 관절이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마음이 몸에 영향을 줘요. 팔십오 세 김옥순 할머니도 처음에는 의심하면서 하셨대요. 그러니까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할머니 젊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세요라고 했더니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정리해 드릴 겸. 첫째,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하세요. 둘째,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세요. 셋째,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지금까지 배운 운동의 효과가 열 배로 좋아져요. 이 비밀은 정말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관절을 이십 년 젊게 만드는 다섯 가지 비법을 모두 알려드렸어요. 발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허리 틀기, 고관절 흔들기, 그리고 이 모든 걸 하나로 합친 통합 운동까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효과를 열 배로 높이는 특별한 비밀까지 공개했죠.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하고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는 거 말이에요. 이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배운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칠십팔 세 최영희 할머니, 칠십일 세 김대한 할아버지, 팔십오 세 김옥순 할머니. 이분들이 특별해서 좋아진 게 아니에요. 그냥 실천했을 뿐이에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저녁 일곱 시가 되면 오늘 배운 일 분 운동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고 귀찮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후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일 개월 후에는 계단 오르기가 쉬워져요. 삼 개월 후에는 이십 년 전 관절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저는 삼십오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해 왔어요. 그 중에서 정말 좋아진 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꾸준히 실천한다는 거예요. 하루 일 분이에요. 하루에 일 분도 투자하지 못할 만큼 바쁘지는 않으시죠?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하루 일 분만 투자해보세요. 그리고 혼자 하지 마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하면 더 재미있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더 좋은 정보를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소감을 남겨주세요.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 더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담을 수 있어요. 이 정보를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을 함께 나누어 봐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팔십오 세에도 이십 대의 관절을 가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